할게요.
양지고등학교 이용호 최재성
3학년 4반
한유민입니다.
아, 졸업하는구나.
졸업을 벌써 한다는 게 좀 약간 믿겨지지도 않고
후련하기도 하면서 아쉽기도 하고 여러 감정들이 교차하는 것 같습니다.
경진이의 기를 빨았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급식실에서요 꽃게를 두 판 먹은 거예요.
수능 준비 안 하고 풀기 연습한 거?
홍균 쌤이,
권기웅 쌤이.
나는 혁태쌤. 좀 따뜻하게 감싸줬으면 좋겠어.
쌤 있으면 저희 반 분위기도 밝아지고 좋은 것 같아요.
오셔서 재밌는 한마디와 그런 위로 한마디가 저에게 큰 힘이 돼주었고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국국이 소고기 뭇국이랑 곰탕,
순대국밥이요.
혹시 에그타르트.
쌀밥에 고기에 제가 좋아하는 국 같은 거 나오면 진짜 그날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야, 그래도 졸업은 했다, 용아야.
그 시간에 이래라.
일단 말보단 행동으로. 그리고 나대지 마. 겸손해, 알았어?
진짜 네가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
재성아, 경찰 한다면서 경찰 학과는 다 떨어지고 갈 데가 없어서 좀 방황하고 있는 거 나 지금 많이 방황하고 있어. 근데 너는 분명히 지금쯤 경찰이 되었겠지? 꼭 경찰이 되었길 바래. 힘내.
저는 영상을 본 나에게는 가장 좋은 추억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만 할게. 장군 메뉴 그만 돌려줘.
1년 동안 정말 고마웠고 너무 덕분에 행복했고.
인생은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그래도 3년 동안 친구들과 가장 친했던 학년인 것 같아요. 저희 반 3학년이. 그래서 잘 대해줘서 너무 고맙고 제발 좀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